대한민국 트로트계가 술렁이고 있다. 팬들이 손꼽아 기다리던 케이비에스의 불후의 명곡 무대에 정작 박지현의 이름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다. 대체 왜 박지현은 불참했나? 라는 의문이 커져가는 가운데 업계에서는 이찬원만이 그 이유를 알고 있다 는 충격적인 이야기가 흘러나오며 파장은 더욱 커지고 있다. 최근 케이비에스 공식 예고편이 공개되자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즉시 반응했다. 왜 박지현이 없어? 기다리고 또 기다렸는데 이게 무슨 일인가? 라는 팬들의 불만이 폭발한 것이다. 특히 박지현의 팬덤 엔도르핀, 엔도르핀, 은 집단 성명을 준비하며 케이비에스는 시청자의 목소리를 무시하고 있다 고 강하게 반발했다. 업계 관계자들은 방송사 내부 사정일 수 있다 고 조심스럽게 전했다. 그러나 더 큰 화제를 낳은 건 가수 이찬원이 박지현과 관련된 비밀을 알고 있다는 소문이었다. 한 음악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. 이찬원은 최근 박지현과 자주 접촉해왔다. 두 사람이 사적인 자리에서 깊은 대화를 나눈 사실은 업계에 이미 알려져 있다. 박지현이 불후의 명곡에 나오지 못한 결정적 이유를 그만 알고 있을 가능성이 높다. 이 발언은 곧바로 온라인에 퍼지며 이찬원 박지현 불후의 명곡 비밀이라는 키워드를 실시간 검색어 상위권으로 끌어올렸다. 케이비에스 측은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은 채 침묵을 유지하고 있다. 하지만 이 침묵은 오히려 팬들의 의혹을 증폭시키고 있다. 출연 조율 실패인가? 혹시 더 큰 프로젝트를 위해 의도적으로 미뤘나? 라는 추측이 난무하는 상황이다. 방송평론가 한모 씨는 이 사태를 이렇게 분석했다. 박지현은 현재 가장 뜨거운 트로트 스타 중 한 명이다. 방송사 입장에서 그를 불후의 명곡에 한 번만 세우는 건 낭비다. 오히려 출연 시점을 늦추며 팬들의 갈증과 기대감을 최대치로 끌어올리는 전략일 가능성도 있다. 흥미로운 점은 당사자인 박지현이 이 논란에 대해 아무런 언급도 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다. 팬들은 그의 침묵 속에서 불안과 호기심을 동시에 느끼고 있다. 언제쯤 입을 열까? 다음 달이라도 무대에 오를까? 라는 예측이 끊이지 않는다. 지금 이 순간 대중의 관심은 오직 하나다. 박지현은 언제 불후의 명곡 무대에 오르는가? 이찬원만이 알고 있다는 충격적 비밀, 케이비에스의 의도적인 침묵, 그리고 박지현의 조용한 태도, 모든 요소가 맞물리며 그의 첫 불후의 명곡 무대는 이미 전설적 순간으로 예약된 듯하다. 대중은 묻는다. 그날은 과연 언제 찾아올까? 박지현이 왜 불후의 명곡에 출연하지 못했는지에 대한 의문이 커지는 가운데 최근 업계 일각에서는 전혀 다른 해석이 나오고 있다. 바로 케이비에스가 박지현을 단순히 한 회차 출연이 아닌 대규모 스페셜 편성으로 준비하고 있다는 설이다. 한 방송 관계자는 익명을 전제로 이렇게 전했다.
박지현은 지금 시청률을 단숨에 끌어올릴 수 있는 몇 안 되는 카드다. 케이비에스 내부에서도 그를 그냥 일반 가수로 소모하는 것은 전략적 손해라는 이야기가 많다. 그래서 특별 기획 무대를 위해 출연을 미룬 것으로 알고 있다. 이 발언은 단숨에 커뮤니티와 팬덤을 들썩이게 만들었다. 만약 이 소문이 사실이라면 박지현은 단순한 게스트가 아닌 한 회차 전체를 이끌어가는 주인공으로 등장할 수 있다는 의미다. 팬덤 엔도르핀은 즉각 반응했다. 차라리 잘됐다. 오빠의 첫 불후의 명곡은 반드시 레전드급 무대여야 한다. 기다림이 길수록 무대는 더 값지다. 라는 댓글이 줄을 이었다. 대중은 기다릴수록 기대감을 키운다. 특히 박지현처럼 팬덤의 결속력이 강한 가수에게는 늦게 등장할수록 그 순간이 폭발력을 가진다. 만약 케이비에스가 정말 스페셜 편성을 계획하고 있다면 이는 시청률 보증 수표 이상의 효과를 거둘 수 있다. 지금까지의 침묵과 공백이 단순한 해프닝일까? 아니면 치밀한 계산일까? 박지현의 불후의 명곡 출연 지연은 오히려 더 큰 기대와 신화를 준비하는 서막일 수 있다. 이제 팬들과 업계의 질문은 단 하나다. 박지현, 과연 언제 스페셜 무대로 폭발할 것인가? 그 순간이 다가온다면 그것은 단순한 방송이 아니라 대한민국 가요계가 기억할 또 하나의 전설적 장면이 될 것이다.